단기간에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여드름 치료엔 무엇이 있을까요?
보통 이제 요즘에는 유학생이나 아니면 고3, 이번에 수능이 끝났는데 고3 같은 경우에 단기간 내에 치료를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짧게는 한 달, 아니면 길게는 두 달, 세 달 정도의 치료를 원하는 경우가 많고, 그때 좀 많이 좋아졌으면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 아그네스 시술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드름 관리를 하고 가벼운 자국이나 레이저를 하고 그 다음에 연고나 먹는 약 같은 거를 쓰게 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좋아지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꾸준한 관리나 치료가 필요한데요. 치료받는 사람이 그럴 시간이 없고 단기간에 뭔가를 해결하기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아그네스 시술을 하는데, 아그네스 여드름 치료는 아주 고바야시 시술이라는 것까지 생각하면 역사가 20년이 넘은 시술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작은 바늘로 피지선을 제거하고, 물론 잘 먼저 짜내고 시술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피지선들이 어느 정도 데미지를 받아서 피지선들이 좀 작아지게 되고 호르몬의 영향으로 피지선들이 커지거나 염증이 생기는 빈도를 좀 줄일 수 있으니까 그런 아그네스 치료를 하면 비교적 적은 치료 횟수에 훨씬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시술을 할 때 통증이 젊은 10대, 20대에서는 좀 고민이 되는데, 치료의 통증을 최대한 줄여줄 수 있게 병원에서 잘 케어를 해주고 마취 크림을 잘 바르고 주사 마취도 하면서 시술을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참을 수 있는 정도의 통증에서, 보통 아그네스 여드름 치료가 통증이 심한 것 때문에 뭐 사람들이 얘기가 많은데요. 병원에 진료로 오시는 분들도 그런 문제를 많이 얘기하시는데, 치료 부위가 국소적이라고 하면 주사 마취를 잘 하고 시술을 하면 충분히 시술을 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고 치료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